안녕하세요, 유리아입니다. 오늘은 아이돌템으로 이십사 시간 살아보기 관리에 진심이신 부승관님의 부승관리템들도 먹어보고, 제시카님의 파스타도 해먹어보고, 몬스타엑스 형원님의 크림도 발라보고, 비티에스님들의 콤부차와 립밤도 발라보고, 유리님의 아로마 오일, 이너피스, 태연님의 밀크더드까지 먹어보면 훌륭한 아이돌 하루였다.
이 장난 아니야.
우선 부승관리템 시리즈 아침 공복에 드신다길래 피에이치 지중해 올리브오일 삼십 호에 이만 칠천 원이고요. 부승관님은 요거랑 유산균이랑 같이 드신다고 하셨는데 유산균은 그냥 저희 집에 있는 걸로 어제 아이스크림 먹고 자가지고 지금 땡땡 부어서 이거 찍기 참 괜찮은 것 같네요.
일 포를 충분한 물과 함께 드세요. 섭취 시간은 자유롭게 가능. 성인 기준 일 일 일에서 삼 포 이내로 섭취.
우선 매우 예쁜 패키징. 포지티브 호텔? 나 이거 어디서 많이 들어봤는데? 근데 인스타 핫플이었어요. 내가 그래서 들어봤구나. 요거는 왜 옛날에
올리브오일을 아침에 공복에 한 스푼 떠서 먹으면 건강에 좋다.
그런 말이 있었잖아요. 저는 그게 약간 생생정보통? 요런 발? 어머님들의 유행? 그 정도인 줄 알았어요. 약간 노니처럼? 알이 굉장히 크군요. 제가 영양제에 굉장히 관심이 없는 아이인데 요거랑 비슷하게 생긴 애가 오메가쓰리? 오메가쓰리는 먹기에도 힘들고 그 냄새가 올라오는 것 같고 이거는 아직까지 그 냄새가 올라오진 않아요. 그리고 유산균을 뭐야, 독도리 사료가 들어있네? 부승관리템 이 번. 먹자마자 효과가 바로 있다는 간증대들이 굉장히 많이 달렸었던 대장사랑 삼십 호에 삼만 육천오백 원이고요.
혈중 콜레스테롤 개선, 배변 활동 원활에 도움을 줄 수 있는
건강기능식품이다.
일 일 일 회 일 포를 충분한 음용수와 함께 섭취해주세요.
과연 저도 와 할지? 환 느낌인 것 같은데 허허, 제가 환 이런 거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이 뭐 그래도 화장실 잘 간다니까. 그래도 뭔가 그렇게 역한 냄새까지는 안 나는 것 같은데요. 그 다음은 부승관리템 삼 탄 횟수로 사 년째 챙겨 먹고 계시다는, 이거를 먹어야 속이 편하시다는
파스티브 호텔 지중해 데일리 프로틴 whole grain.
일곱 개에 이만 구천 원이고요. 역시나 예쁜 패키징, 한 포에 백구십 칼로리, 빨대까지 챙겨주시네. 패키징은 정말 잘 되어 있는 것 같아요. 호텔 컨셉이라서 귀엽게 뭐 체크인, room number, guest name 있고 여기가 삼백 밀리리터다 가르쳐주는 선까지. 요게 뭐 다른 프로틴과 다른 점은 식물성 프로틴이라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부승관님은 딱 그 컨셉에 맞게 라고 해야 하나? 귀리 우유, 인스타 우유 타서 드시던데 제가 또 그거 핫템인 것 같아서 먹어봤거든요. 네, <laughs> 초코 우유는 맛있었어요. 하여튼 그래서 저는 집에 있는 우유 타서 먹어볼게요. 색이 이게 지금 조명 때문인가? 전체적으로 누렇네?
Whole grain 맞네요. 곡물, 곡물. 아, 삼백 밀리리터가 꽤 많구나. 잘 섞이는 느낌은 지금 안 드는데요. 요 파우치보다 그 쉐이커에 넣어 먹어야 좀 섞일 것 같아요. 아니, 더럽게 안 섞이는데? 뭔가 색깔도 약간 연두색이에요. 괜찮은데? 후기에 맛 별로 없다, 이거 비슷한 종류 하나 더 있거든요. 베리 종류. 그거를 먹겠다 라는 후기를 많이 봐서 그런지 기대감이 없어져서 그런 건가? 아닌데? 저는 이거 맛 괜찮은데요? 그냥 딱 곡물 맛? 전 매우 맛있는데요? 우유빨인가? 그 다음 부승관리템 사 탄 파스티브 호텔 지중해 그린민트 열네 개에 만 칠천오백 원. 아침 식사 후 오백 밀리리터의 약간 시원한 물과 타 드신다는, 이걸 먹으면 붓기가 와 하신다는. 근데 이게 다른 걸로 굉장히 악명이 높더라고요. Green tea powder, calamansi, 라임, 페퍼민트 들어간 것만 보면 맛있을 것 같은데, 저는 그래서 어디서 탄산수에 타먹으면 그나마 괜찮다고 하셔서 하나 사왔고요. 이건 몇 밀리리터지? 삼백오십오 밀리리터. 오백 밀리리터에 타먹으라고 했는데 이게 왜 아무 맛이 안 나? 레몬 맛? 레몬 맛은 하나도 안 나네요. two hours running이라 돼 있지? 이게 무슨 뜻일까? 두 시간 뛰고 먹으면 좋다. 요 뜻일까요? 우선 생긴 건 완전 녹조. 풀향이 나요. 예상외로 괜찮은데요? 민트의 화한 맛이 확 나요. 왜 난 괜찮지? 저는 맛있는 걸로. 그 다음은 제시카님이 해드신 baked feta pasta. 제가 알기론 한 이 년 전? 일 년 반? 일 년 전? 네. 부터 틱톡 분들이 해먹으셨거든요. 틱톡 분들이 또 이렇게 재밌는 레시피들을 활발히 공유 중이시랍니다. 혹시 다른 틱톡 레시피 보시고 싶으신 분들 댓글 남겨주시고요. 근데 그 중에서 가장 맛있다고 평가된
Because of this recipe, the grocery stores in Finland ran out of feta cheese.
준비물은 매우 간단합니다.
방울토마토, 페타치즈, 바질, 올리브유, 파스타, 소금, 후추.
그 정도? 근데 문제는 오븐이 있어야 한다? 근데 저희 집에 아무도 안 써요. 그래서 되는지 안 되는지 잘 모르겠는데 오늘 알아가는 걸로. 과연 틱톡 분들 맛잘알이실지? 오븐 용기가 있나 우리 집에? 이거 되지 않을까? 고도가 이게 맞나?
Here's how to make it. Add tomatoes, olive oil, salt, and pepper to a base.
우리 집에 소금 후추도 없는 것 같은데 지금.
Then add a block of feta cheese right in the middle.
마늘도 넣어주고 소금 후추? 저는 지금 이거밖에 없네요. 그리고 과연 되겠지? 되겠지? 이백오십 도에 사십 분 넣었고요. 그 레시피 뭐라고 돼 있더라? 체크를 좀 해봐야겠어요. 지금 냄새가 굉장히 그럴듯합니다. 근데 제가 그 틱톡 레시피 많이 찾아다녔었는데요. 그분들의 가장 큰 단점이라고 하시면 정확한 레시피가 없다? 하지만 이 레시피는 해외의 많은 유튜버 분들이 해 드셔서 그런가? 꽤나 정확한 레시피가 있어요. 선구자님들 감사합니다. 오, 아 이거 근데 다 된 것 같지 않아요 지금? 저 근데 솔직히 딴짓하다가 나 파스타 삶아야 되는데. 바질이 상태가 좀 많이 안 좋다 그래야 되나? 원래 좀 오래 못 가나요? 그냥 손으로 잘라놔도 될 것 같은데 이 정도면? 아, 절대 귀찮은 거 아닙니다. 이제 드디어 꺼내보겠습니다. 지금 근데 잘 된 것 같거든요? 왜? 아니 지금 장난 아니야, 장난 아니야. 포크로 파스타를 너무 적게 한 건가? 솔직히 비주얼은 지금 그닥이거든요. 근데 뭐 간증이 많았으니 맛있지 않았, 않을까. 바질도 넣고 맛있는데 얘는? 그러면 인스타 그릇에 조금 덜어서 먹어야겠어요. 왜? 생긴 게 조금 그래서 그렇지 맛은 굉장히 있는 편이에요. 틱톡분들, 제시카님, 많은 해외 선구자분들 맛잘알. 아무리 생각해도 양을 너무 적게 한 것 같아요. 그리고 토마토의 종류가 좌지우지를 많이 할 것 같아요. 저는 대저 토마토를 시켰는데 아까 맛을 보니까 약간 그 요새 유행하는 스테비아? 그 토마토 그쪽이더라고요. 그래서 얘가 지금 굉장히 달아요. 하지만 맛있네요. 근데 잠깐, 제 옆에 맨날 저거 뭐야? 몬스타엑스의 형원의 손민수템이자 오늘의 광고 제품인 웰라쥬 리얼 시카 카밍 구호 크림. 고순도 구십오 퍼센트 시카가 함유되어 있다고 해서 피부 구호 크림이라던데, 우선 내가 좋아하는 든든한 스티커들, 스티커들 중에서도 눈에 띄는
피부주의 이십 가지 성분 배제, 동물성 원료무, 동물실험 원료무, 무향.
클린 뷰티 스티커. 짜보면 음 로션 느낌. 냄새를 맡아보면 아 이게 불순물을 두 번 필터링한 강력 시카의 냄새에 걸맞는 무향. 조금 펴 발라보면 색도 하얀색인데 허옇게 뜨는 거 아니냐? 매우 부드러운 발림성. 그냥 롤링할 필요성도 못 느낄 정도로 바로 흡수되는 느낌? 솔직히 맨 처음에 용기를 보고 든 생각, 튜브 용기 너 약간 낯설다? 근데 써보니 이 제형과 궁합이 잘 맞는 것 같다고 느꼈어요. 짜는 대로 쭉쭉 나오고 콩알만큼 더 발라주고 싶을 때에도 양 조절이 쉬우니까 만족. 제일 중요한 사용감. 제가 지성 피부임에도 불구하고 이런 로션 제형을 보면 의심부터 한달까요? 이걸로 되겠어? 근데 이게 사용감이 편하다? 바르고 나면 피부가 뭔가 쫀쫀한데 만져보면 찐덕하진 않고 수분감을 채워준 느낌? 마무리감이 산뜻 깔끔 스타일이라 수분크림 찾으시는 민감성 수부지분들, 지성분들 추천드려요. 건성분들은 사셨으면 튜브 용기니까 들고 다니시면서 자주 덧발라주는 용도로 추천.
지성은 알겠는데 민감성 수부지는 왜?
순도 구십오 퍼센트 마데카소사이드와 락토바실러스 발효물을 결합해 만든 특허 성분 시카트릭스 바이옴을 함유하여 피부 붉은기 진정 효과와 피부 장벽 강화 효과가 있다는데 한번 해봐야죠. 그럼 오늘도 한껏 지진, 한껏 튀김 샤워한 얼굴 준비해왔고요. 와우, 이게 바로 엄격한 임상실험을 통해 피부 붉은기 개선, 피부 장벽 강화 효과를 인정받은 웰라쥬 시카 구호 크림? 개인적으로 이 크림이 좋았던 점이 화장하기 전에 오늘 뭔가 촉촉한 쿠션을 발라주고 싶은데 나는 지성이야.
지성이야.
참아야 돼. 아니 근데 촉촉이 쓰고 싶어 할 때 써주니 가볍게 보습이 되어서 촉촉이 쿠션이 덜 부담스럽더라고요. 알았어, 사볼게. 뭐 더 없어? 지금 올리브영에서만 만나볼 수 있는 시월 단독 세일 크림과 시카 카밍 원데이 키트 두 개가 그 아시죠? 그 누에꼬치 같은 거. 시월 한정 초특급 할인 만 구천오백 원, 정상가 이만 팔천 원에서 만 구천오백 원으로 할인 중. 한 개당 육천 원 가까이 하는 시카 원데이 키트 두 개가 포함된 기획 세트가 이만 팔천 원에서 만 구천오백 원, 시월에만 구매 가능한 가격 만 구천오백 원. 그 다음은 비티에스 특집 레몬가루를 하루에 두 포 정도 먹고 있다. 그분 한마디에 무려 한 달분 재고가 삼 일 만에 소진되었다는 티젠 콤부차 열 개에 칠천오백 원. 그분 분명히 레몬 드셨는데 저 분명히 레몬 샀거든요? 근데 나 왜 베리 누름?
물 이백오십에서 오백 밀리리터에 스틱 한 포를 넣고 충분히 흔든 후 응용하세요.
할리우드 스타들이 즐겨 마시는 건강 발효 음료. 저도 그래가지고 많이 들어봤었거든요. 그리고 뭔가 발음이 웃겨. 콤부차, 콤부차. 뭔가 탄산 같은 게 생기는 느낌? 개인적인 콤부차 경험은 제가 어느 인스타 브런치 카페에 갔다가 음료는 뭐 하시겠어요? 하는 질문에 뭐가 사진이 잘 나오나요? 콤부차 병음료를 추천해 주셨어요. 근데 그분이 추천해 주시면서 하시는 말씀이 사진은 잘 나오지만 맛은... 근데 그때 저는 그것도 맛있게 먹었었어요. 그래서 얘도 맛있지 않을까. 음, 괜찮은데? 내가 그냥 콤부차를 좋아하는 걸까? 그 다음은 단 삼 초 나왔는데 품절이라는 비의
아이소이 Bulgarian Rose Lip Treatment Balm.
가격은 만 구천팔백 원. 베이비 핑크와 퓨어 레드가 있는데 퓨어 레드라고 하셔서 그대로 손민수. 요런 tinted 립밤 류로는 제가 알기로는 버츠비 그쪽이 약간 국룰 아니었나요? 할리우드 손민수 하려고 막 찾아봤을 때도 버츠비의 tinted 립밤을 굉장히 많이 사용하셨었어요. 근데 아마 이제 좀 바뀌지 않을까.
왜냐하면 제가 해외 유튜버들 영상을 많이 보는 편인데요. 그 소위 말하는 Z세대 분들이 하시는 나이, 분위기, 좋아하는 것들이 명확한 그런 유튜브를 만나면요, 다들 비티에스를 굉장히 좋아하세요.
생긴 거 약간 빨간 곤약 젤리. 향은 네, 뭐 그만큼 향료는 안 들어갔다는 말씀이시군요. 오, 정말 tinted 립밤이네요. 정말 자연스러운 발색. 덧발라도 뭐 그렇게까지 색이 많이 쌓이는 것 같진 않은 꾸안꾸 룩에 좋을 것 같네요. 그 다음은 저랑 동년배이신 분들은 이분들 걸 기다렸을 겁니다. 소녀시대 시리즈. 저도 이제 연식이 꽤 있는 편이라 아이돌 하면은 뭔가 잘 와닿지 않는 그런 나이가 되었는데요. 소녀시대 분들은 못 참지. 저번에 티파니님의 이너 피스 아이템이었던 그 스틱에 이어서 이번엔 피몽쉐 아로마 오일, 가격은 구만 오천 원. 네, 맞아요. 높은 가격. 근데 저도 비누 만들 때 보면 아로마 오일들이 이 값이 조금 나가더라고요.
종류는 다섯 가지. 근데 여기서 문제가 생겼으니 제가 정확히 손민수 하려고 또 엄청나게 찾아봤거든요. 제 기억엔 이게 유리님의 추천이었는데 다시 찾아보니 아니야, 못 찾겠어. 여튼 누구였는지 아신다면 댓글 남겨주시고요. 그래서 아마 리버티가 주력 상품 같지만 저는 스테이블로 구매. 왜냐? Frankincense, sandalwood, 일랑일랑이 들어갔다고 하는데 제가 비누 향료 살 때 보면 frankincense가 들어간 애들이 늘 좀 더 비쌌어요. 아, 비싼 거다 하고 아무 생각 없이 구매. 아니 근데 분명 봤거든요? 막 이러시는 거 누구였었을까?
스톤과 터치를 형상화한 독자적인 디자인으로 독일 아이에프 디자인 어워드 코스메틱 패키지 부분 수상.
이쁘긴 이쁘다. 하지만 오일이 묻어있는 손가락으로 만지면 유광으로 변신. 처음에는 이 오일이 잘 안 나온다고 해야 하나요? 뚜껑에서 되게 쪼만쪼만하게 나오길래 아, 답답하다.
왜 이렇게 안 나와?
진짜 요만큼만 필요하니까 그렇지. 보습력이 어마어마하고요. 아무 생각 없이 팍팍 빼내면 엄청 기름져요. 향은 네, 그냥 아로마 오일? 그만큼 딴 성분이 안 들어갔다는 말이겠지. 그럼 또 여기서 태연님의 밀크더드. 저는 씨유인가 지에스인가 여튼 세븐일레븐은 아니었어요. 그래서 구매했고요. 근데 밀크더드 굉장히 그 서양의 옛날 국룰 초콜릿 느낌 아닌가요? 제 거는 지금 안에서 떡이 됐는데요. 초콜릿 커버된 캐러멜이고요. 태연님이 좋아하신다니 저도 이제부터 좋아하는 걸로. 그래서 요새 그 아로마 오일 어떻게 쓰냐, 이너 피스가 별로 필요가 없는 저는 뒷목에 집중적으로 발라준 후에 요거 다들 사셨나요? 회사원님의 못단괄사. 이 뒷목을 이렇게 풀어주는데요. 여기에 지금 뭔가 아픈 게 생겼어요. 근데 저는 솔직히 막 시원하다 이런 느낌도 잘 못 느끼는 그런 둔감한 애라고 해야 하나요? 그래서 풀어주는 거 맞겠죠? 이렇게 아픈데 뭐 여튼 안 하는 거보다 하는 게 낫지 않을까. 이 스타일로 해주고 있고요. 그래서 이 오일이 좋은 게 정말 오일이라고 해야 하나? 예를 들어서 요 분리의 오일은 watery해서 바르기엔 훨씬 더 좋지만 뭔가 이렇게 마사지 해줄 때는 빨리 날아가는 느낌이 있거든요. 근데 얘는 확실히 잘 안 날아가요. 리필을 계속 안 해주어도 돼서 좋다? 이렇게 해서 오늘 아이돌템으로 이십사 시간 살아보기, 다음에 또 찍게 된다면 참고할 수 있게 여러분들의 아이돌님들의 템들을 댓글에 많이 남겨주시고요. 제가 솔직히 아이돌은 굉장히 약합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빠이!